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예, 궁금한 거 말씀해주세요. 이일 일기. 회사 끝나고, 회사 끝나고 렉가사를 쓰러 갔다. 그리고 나는 카페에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일기. 예. 어제 렉가사 쓴다고 커뮤니티 봤는데 왜 겜쪽이셨나요? 자, 얘기해 드릴게요. 회사 끝나고 렉가사 쓰러 갔다. 쓰러 가기 전에 밥을 먹었다. 김치찌개, 우동, 라 먹었다. 아주 기가 막힌, 코가 막힌 맛이었다. 그리고 나는 렉, 카페에서 렉가사를 썼다. 할리스 커피 카페가, 할리스 커피 카페가 물이 많이 안 좋아졌다. 그래서인지 렉가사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나는 관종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쁘고 빛나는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져야지 나는 렉가사를 잘 쓸 수가 있다. 정수기 필터를 바꿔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집에 와서 lol 한 판을 했다. 방송 안 키고. 너무 어지러운 사람을 만났다. 바텀이었는데 너무 어지러웠다. 그래서인지 빨리 그래서인지 게임하기가 싫었다.
lol 메시지 보냈는데 답장 안 해주셔서 상처받았어요 하는데 내 기분을 좀 생각해주세요. 봐봐요. 어제 lol 한 판 했는데 진짜 농담 아니라 컴퓨터 부실 뻔했습니다. 진짜 농담 아니라 컴퓨터를 아작낼 뻔했어요. 진짜 심한 욕을 먹었다. 그리고 월드컵을 봤다. 떨어질 줄 알았지만 알았는데 십육 강에 올라갔다. 감동이었다. 끝까지 응원한 보람이 있었다. 사실 나는 회사 실장님과 내기를 하였다. 그래서 나는 한국을, 한국이 올라갔으면 올라가야만 했다. 그래서 월요일 나는 커피를 얻어 먹을 수가 있다. 그리고 십이월 공삼일 오전 일기. 아마도, 아마도 아침에 일어나서 나는 반찬 투정을 하였다. 떡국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기 때문이다. 근데, 근데 나 나이가 서른이다. 순간에 감정을 참지 못한 내 나이는 서른이었다. 그리고 나는 아침 운동을 하고 그리고 나는 아침 운동을 하고 점심을 사 먹고 집에 와서 씻고 자다가 방송 중이다. 한 네 시간 정도 방송하고 그리고 편집하고 집 가서, 아, 카페 가서 물이 좋으면 물 정수기 바꿨는지 확인 후 렉가사를 쓸 예정이다. 이쁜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도 말했는데 나는 주변의 시선을 받아야지. 아니, 나는 내 눈이 맑아졌으면 좋겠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십이월 삼일 일기. 제목 맑은 물이었으면. 감사합니다. 아, 녹화 안 눌렀어, 씨발.